네, 원장님. 뭐라고요? 원장님 센터에서 일하던 강사가 원장님 바로 맞은편에 신규 센터를 오픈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법인 4개, 사업장 5개에서 정규직, 비정규직, 비즈니스 파트너분 35명과 함께 일하고 있는 최세호입니다. 저는 오늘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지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 지인은 센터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강사님께서 그만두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제 지인이 운영하고 있는 센터에 길 건너 맞은편에 센터를 오픈한다는 거예요. 사업을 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멘탈 잡기 힘든 상황이죠. 하지만 만약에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다면 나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언젠가 겪게 될 최악의 상황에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사장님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네가 사람이냐고, 어떻게 상도덕이 있는데 그럴 수 있냐고 멱살 잡으실 건가요? 저는 일단 저의 지인에게 진정하고 일단 들어보라고 했어요. 저라면 어머 선생님 오픈 너무 축하드려요. 선생님은 수업도 잘하시고 스마트하셔서 센터를 오픈한다고 해도 운영 너무너무 잘하실 거예요. 축하드려요. 하지만 추가로 덧붙여서 이런 얘기도 하겠죠. 그런데 선생님 잘 아시잖아요. 요즘 금리도 오르고 여러 가지 이유로 매출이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기존 우리 회원분들 동요하지 않게 마무리는 정말 정말 잘 부탁드려요. 제가 그래도 먼저 사업을 운영해 봤으니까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저의 이야기가 좀 답답한가요? 제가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이유입니다. 사실 그 강사는 죄가 없어요. 직장 생활을 하다가 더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서 사업을 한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이나 저의 지인처럼요. 그리고 센터에서 좋은 수업을 보여주고 있는 강사님이 그만뒀을 때 행여나 그 강사가 퇴사를 하면서 다른 직원이나 고객에게 센터 혹은 나에 대한 험담을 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분들도 기존에 익숙한 곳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 주저해요. 오히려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그 강사가 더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강사도 그 센터를 오픈하느라 저 많은 돈을 투자했을 테니까요. 기존 고객들의 동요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물론 너무 화가 나죠. 내 사업장이 중소기업이거나 대기업이면 이런 일을 겪지 않게 될까요? 아니죠. 그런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에서는 연봉을 높여서 다른 곳으로 이직하는 것, 경쟁사로 가는 것이 오히려 더 일반적이죠. 만약에 나의 기분에 따라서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 뒤에 더 큰 일들을 겪게 돼야 될 수도 있어요. 소상공인의 인력사업은 손바뀜에 대해서 얼마나 잘 대처하느냐가 그 성패를 좌우합니다. 지금 당장 없으면 너무 아쉬운 그랜저 같은 직원이 나간다고 하더라도 어느 날 벤츠 같은 직원이 오는 것이 인력사업입니다. 기존 고객들 혼란이 없게 채비를 잘하고 남겨진 직원들이 동요가 없도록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신규 직원을 채용하는 것에 더 집중을 하여야 합니다. 신규 직원을 뽑는 것에 대한 팁은 저의 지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